여러분, 4 나누기 2의 몫은 얼마인가요? 네, 2라는 것을 쉽게 구할 수 있죠? 그렇다면 2 나누기 4는 어떤가요? 똑같이 몫은 2일까요? 이를 설명하기 위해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알고 있는 강아지들을 소개할게요. 4 나누기 2는 껌 4개를 꼬미와 노마 두 마리 강아지에게 나눠주는 상황이죠. 그래서 몫인 이만큼, 즉 각각 껌 2개씩 받을 수 있어요. 반면 2 나누기 4는 껌은 2개뿐인데 강아지는 꼬미, 노마, 망치, 천둥이까지 총 4마리에게 나눠줘야 하는 상황이에요. 그럼 꼬미와 노마에게는 껌 1개씩을 주고 망치와 천둥이는 주지 않으면 될까요? 아닙니다. 수학에서의 나누기라는 것은 똑같이 나누어 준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세요. 그렇다면 껌 2개를 쪼개서 4마리 강아지에게 나누어 주어야겠지요. 즉 각각의 강아지들은 껌 1개보다 적은 양을 먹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. 1보다 작은 양을 나타내기 위해서 분수와 소수를 사용했었죠. 이번 단원에서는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것을 먼저 연습해 볼 거예요. 각각의 껌을 4개로 똑같이 나눠봅시다. 이때 한 조각은 전체의 4분의 1이 되겠죠? 각 조각을 나눠주면 4분의 1씩 2개를 받게 되네요. 즉, 4분의 1을 갖게 됩니다. 나눠지는 수 2가 나누는 수 4보다 작으므로 몫은 1보다 작아요. 그래서 몫을 분수로 나타내야 합니다.